네, 안녕하세요. 저번 시간에는 깔창하고요, 족저근막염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설명을 드렸었는데 조금 미진한 부분이 있어서 제가 추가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족저근막염의 증상하고요, 그 다음에 치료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족저근막염의 증상은 굉장히 다양하고 많은데요. 대표적인 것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첫 발을 내디뎠을 때, 첫 발을 걸으셨을 때 발바닥의 통증, 발가락을 뒤로 구부리셨을 때 발바닥의 통증, 서 계실 때는 괜찮은데 첫 발을 내딛고 통증이 점점 점점 심해지다가 시간이 좀 지나면 증상이 완화되고 나중에 통증이 거의 없어지는 증상, 이것도 족저근막염의 일종입니다. 이 발바닥 부분에서 일어나는 통증의 90% 이상은 거의 다 족저근막염과 연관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수술이나 약물 치료를 하지 않고 족저근막염을 치료하는 방법들도 있는데요. 첫 번째는 달리기라든가 오래 걷기, 등산 같은 거, 이 온몸의 체중을 발에 좀 무리를 많이 주는 그런 운동들을 좀 줄여주시는 게 좋고요. 발바닥 부분에 얼음찜질을 하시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아주 좋은 방법이 있는데요. 스트레칭을 하시는 방법이 있는데, 이 방법은 전문가의 좀 조언을 얻거나 인터넷을 검색해 보시면 좋은 스트레칭 방법이 많이 있습니다. 크게 도움이 되고요. 신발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신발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가벼운 신발, 그리고 이 깔창 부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뒷부분에 흡수력이 좋은 쿠션이 있거나 앞부분에 미끄럼 방지 부분이 있는 그런 깔창을 깔아주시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족저근막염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전화나 문자 주셔도 되고요. 제가 상세히 알려드리고요. 저희 매장에 오셔도 되고요. 또 좀 여건이 안 되시는 분들은 인터넷 네이버에 벌집 깔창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발바닥 통증이나 족저근막염에 대해서 아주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